오늘 할 게임 도키도키 AI 신문 게임 아래에 있는 오버워치2입니다. 자, 시작할까요? 블랙워치로부터 세상을 구해줘! 라고 할 뻔. 오버워치는 좀 그래. 폰허브 시뮬레이션. <laughs> 일단 여기 한 명 이라고 하면 안 되나요? <laughs> 네 명 다 까지가 농다. 아 근데 네 명 다는 성립될 수 없어. 할스 근본 뒤진 신캐? 아 이거 인정 못해요 저는. 여기 이제 디바, 키리코, 트레이서, 뭐 위도우메이커 이렇게 이제 네 명 있으면은 폰허브 스쿼드 약간 느낌인데, 아 이 네 명은 좀 그래. 아니 맞아, 얘 허벅지 존나 커가지고 2차 창작 존나 많이 나왔던데. 아니네, 상당히 저조한 편이라고 하네요. 오죽하면 시메트라 오리사보다 인기가 없을 정도. 아니 시메가 적다고? 시메 개꼴인데? 이씨 꼬라물 새끼들. 시메는 둘째치고 오리사는 뭐야, 진짜 모름. 오리사가 박히는 거 본 적 있음. 왜요? 일리아리. 일리아리의 출신국인 페루와 바로 이웃나라인 브라질 출신 루시우와 엮는 경우가 많다. 그 루시우가 하반신이 도빔 쓰임이라고 하면 좀 선 넘는 건가요? 죄송합니다. 루시우 여자냐고? 아니 뭐 이 정도면 여자 아님? 위도우메이커 거그님 내가 봄. 저도요. 그 후타라인 있어. 위도우, 브리기테, 메이. 얘네 약간 좀 후타라인임. 자리아는 약간 남성으로 취급하는 느낌이던데. 나는 얘가 안 달고 나오는 걸 본 적이 없어. 아 그리고 의외로 여기서 브리기테가 제일 작습니다. 메이가 제일 크고요. 왜 알려주는 건가요? 뭐 얘기 나와가지고 이제 얘기 꺼낸 사람을 탓해. 난 몰라. 그냥 정상성역 송하나 키리코가 있는데 왜 굳이 저딴 돌연변이를 봐. 저는 이제 송하나 키리코가 브리기테한테 당하는 그걸 봐버렸기 때문에 저만 알고 있긴 좀 그렇잖아요. 고통을 나눌수록 배가 된다 이런 얘기도 있으니까 내 고통을 덜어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다 같이 아프자, 다 함께 복사하자. <laughs> 솔저가 보통 공격이었는데 게이 된 후 싹 다 없어진 게 무서움. 아니 그리고 저 말이 진짜 맞는 게 그 제 옛날 영상도 보면 알겠지만 솔저가 이제 하는 그런 게 좀 있었어요. 뭐 트레 솔저, 위메 솔, 막 솔저가 좀 하는 게 있었는데 알고 보니 를 즐겨했다 이런 사실이 퍼지고 나서부터 그런 류가 그냥 싹 사라졌어요. 그 이후로 솔저의 모습을 다시 볼 수 없었어. 솔저 수비 몇 개 있는데 솔저 라인 있었는데 봐봐, 아, 본인의 고통을 나한테 나누러 <laughs> 어지럽네. 솔저 얘는 게이 딱 뜨고 막 공격하는 그런 게 별로 없는데 트레, 아 얘는 레저 떠도 약간 오히려 뜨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음. 그야 공격은 대충 흑역 넣으면 되는데 박히는 쪽은 대체가 안 되니까. 아니 뭐 솔저가 뭐 리퍼한테 할 수도 있잖아요. 그건 있긴 해. 나도 알고 싶지 않았어. 에? 도시대? 어째서? 보면 안 될 걸 봐버린 것 같은 느낌이야. 아 씨발, 적당히 하다가 적당히 뺄걸. 리퍼가 엉덩이 까고 뚜꺼 벌리는 짤 존나 꼴림. 넌 나가라. 말로 마. 채팅 보는 사람 생각도 해야지 임마. 이거 공공장소야. 어렵다고 씨발 그냥 바지 내리고 그대로 싸워버리면 어떡해. 화장실 가서 <laughs> 해야지 임마. 여기가 아무리 뭐 통 뭐 변소 막 정신병동 이런 아무리 그래도 공공장소인데 임마. 변기 안에 싸야지 임마. 안 읽었으면 몰랐어. 아니 뭐 내 눈에 밟혀버렸잖아. 근데 내 눈에 밟혔는데 나 혼자 악! 하고 끝낼 수 없으니까 다 같이 우린 하나잖아. 도모다치잖아 우리. 그래, 고통은 다 같이 해야지.